인지적 특성의 지능이론 중 전통적 지능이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능이론이란 쉽게 말해 지능이 무엇이며 어떻게 정의되고 측정되는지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그 중에서 전통적 지능이론은 지능을 단일한 능력으로 간주한 것들입니다. 다시 말해 전통적 지능이론 외의 지능이론들은 지능이 여러 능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봅니다. 전통적 지능이론에는 스피어만의 지요인설, 서스톤의 다요인설, 길포드의 지능구조 모형, 카텔과 혼의 위계적 요인설이 있습니다. 스피어만의 지요인설은 지능이 일반 요인과 특수 요인으로 이루어진 단일 능력으로 보았으며 그중 일반 요인을 강조하였습니다. 서스톤의 다요인설은 지능이 일곱 개의 기본 정신 능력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길포드의 지능 구조 모형은 서스톤의 다요인설을 확대시켜 지능을 삼 차원으로 나눠 백팔십 개의 복합 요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한편 카텔과 혼의 위계적 요인설은 스피어만의 일반 요인과 서스톤의 기본 정신 능력의 장점을 결합하여 일반 요인을 유동성 지능과 결정성 지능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전통적 지능 이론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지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설명한 이론들입니다. 자, 이제 교재를 살펴볼까요?